안녕하세요. 수의사 우디르언니입니다. 여러분, 우리 강아지가 사람 나이로는 대충 한 몇 살 정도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때까지 제일 유명한 공식은 곱하기 7이었습니다. 1살이면 7살, 10살이면 70살. 왜 7이냐? 제 생각엔 아마 대충 인간 수명을 강아지 수명으로 나눴더니 7 정도 나왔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이 공식을 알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잊어버리세요. 왜냐면은 이 공식대로 하자면은 강아지들이 돌도 되기 전에 일단 치아가 다 납니다. 그리고 사람 나이로 한 4살 정도 되면은 성성숙이 완료가 됩니다. <laughs> 자녀를 낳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죽는 나이, 너무 수명에만 딱 맞춰놓은 거죠. 근데 그것도 그렇게 잘 맞춘 것도 아닌 것 같은 것이 기네스북에 오른 그 최장수견이 한 29년 반 정도 살았다고 해요. 이걸 요 공식대로 바꾸자면 사람 나이 206세. 206세 이게 사람 나이인가요? 거의 하프 엘프 수준이지. 하여튼 곱하기 7 계산식은 비현실적이다. 그래서 최근 연구는 인간이랑 개의 라이프 사이클을 좀 더 고려해서 조금 더 말이 되는 계산식을 만들었습니다. 뭐 치아나 성성숙이나 노화나 수명까지 이렇게 고루고루 고려를 해가지고 나온 새로운 계산식을 소개를 드릴게요. 강아지 나이가 1살일 때는 약 15살입니다. 중2. 그래야 성성숙이 좀 말이 되죠. 그리고 2살일 때는 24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한 살 한 살 늘어날 때마다 한 5년 정도씩 추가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3살일 때는 24 더하기 5에서 29, 그리고 4살일 때는 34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거는 중형견 기준이에요. 소형견들은 조금 더 천천히 나이 든다고 보시면 되고 대형견들은 좀 더 빨리 나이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형 견주님을 위해서 래브라도 리트리버만을 따로 연구한 그런 결과가 있기도 해요. DNA에서 노화랑 관련된 패턴을 연구해가지고 나온 결과인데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ln 강아지 나이 곱하기 16 더하기 31. ln이 뭔가요? 자연 로그입니다. 만약 우리 리트리버가 5살이다 그러면은 5살에 자연 로그를 걸어서 16을 곱하고 31을 더해서 58세구나.
처음에 소개해드린 계산이랑 리트리버를 대상으로 한 계산이랑 이 표를 전부 다 밑에 첨부해놨으니까 다운받아보세요.
이전에 그 곱하기 7 법칙은 뒤로 갈수록 좀 불리했어요. 그래서 그 식을 사용하셨던 노령견 보호자님들은 새로운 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 내 생각보다는 그래도 아직 어린 나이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행복하시죠? 그리고 사실 반대로 좀 어린 나이인 친구들이라면은 새로운 식을 적용했을 때 아, 저번에 계산했던 것보다 사실은 좀 더 나이가 있는 강아지였네 라고 계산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늙은 줄 모르고 계셨죠? 그만큼 우리 아이가 젊게 산다, 건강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행복할 일이랍니다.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봬요.